자, 이번 시간에는 소설 봄봄 본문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 보면 이 소설은 1930년대 농촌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고 되어 있죠. 예, 배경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두 인물이 중심 인물인데요. 대릴사인 나, 서술자인 내가 어리숙한 대릴사의 모습으로 나오고요. 반면에 장인 영감, 예, 교활하고 욕심 많고 욕 잘하고 나쁜 놈이죠. 자, 이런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을 해학적으로 그린 작품입니다. 해학. 해학은 어떤 웃음이라 그랬죠? 예, 웃음은 웃음인데 좀 따뜻한 고통을 감싸 안는, 예, 그런 웃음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갈등의 중심 원인은 점순이와 나의 결혼, 성례를 두고 일어나는 갈등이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소설의 특성과 형상화 방법을 염두에 두고 감상해 보자라고 했어요. 자, 제목이 봄봄입니다. 봄봄. 자, 봄, 점, 점 봄이에요. 제목이 봄봄, 그냥 봄봄일 것 같은데 점이 있습니다. 그 점이 뭘까? <laughs> 뭐 점순이의 점이냐, 아니 봄을 나의 봄과 점순이의 봄으로 볼 것이냐, 뭐 다양하게 우리 해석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작가가 특별히 말해준 게 없기 때문에 이 의미는 우리가 생각해 보면 됩니다. 봄, 봄. 도대체 어떤 의미일지 여러분도 좀 생각을 하면서 소설을 보면 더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우리 첫 페이지에 보면 자, 이런 얘기가 나오죠. 예, 첫 장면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소설의 시작 부분인데 시작부터 이렇게 어떤 설명이나 서술 없이 바로 대사, 대화 장면을 딱 집어넣어서 뭔가 좀 신선하게 관심과 흥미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첫 번째 장면에서는 이제 장인 영감이 점순이의 키가 자라지 않는다라는 그런 핑계를 대면서, 예, 그런 핑계를 대면서 결혼을 미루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나는 3년하고 7달 동안 돈도 안 벌고 일하고 있다. 장인 욕심 많구나라는 것도 알 수 있고요. 자, 겉으로는 이게 점순이의 키가 자라지 않는 것이 겉으로 드러난 이유이지만 속으로는 장인 영감이 점순이를 빨리 시집 보내고 싶지 않은 거죠. 내가 일을 잘하고 어리숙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붙들고 있지만 점순이를 빨리 시집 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딸 셋밖에 없었고 일을 하려면 남자가 필요한데 머슴을 들여서 일하려니까 돈이 많이 들고, 그래서 말 잘 듣고 어리숙하고 속여먹기 쉬운 나를 오래오래 붙잡고 지금 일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어쨌든 겉으로 드러난 이유와 속 마음이 결혼을 시키지 않은 이유가 다르다는 거, 두 가지 좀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자, 이런 나는 아무런 장인님이 언젠간 결혼시켜주겠지 하면서 그냥 꾸벅꾸벅 일만 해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이제 어리숙하지만 또 순박하고 우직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 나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런 나는 데릴사위라고 해요. 데릴사위. 처갓집에 들어가서 사는 사위, 데릴사위라고 합니다. 자, 자신을 여기서는 쑥맥이다. 예, 쑥맥이다라는 거는 세상 물정 잘 모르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죠. 자신의 성격을 직접 이렇게 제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언젠가는 이제 과거의 어느 날이죠. 과거. 이 소설이 역순행적 구성이라고 했는데 시간이 뒤죽박죽 돼 있어요. 언젠가는, 과거 언젠가는 점순이가 하도 안 자라니까 키를 가지고 한번 키란다. 자를 가지고 <laughs> 점순이의 키를 재볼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왜? 내외를 해야 된다. 남녀간에 서로 이렇게 붙어 있으면 안 된다. 그래서 내외해야 한다고 하니까 눈대중으로만 멀리서 재보긴 했었다. 하지만 키가 안 크니까 참 불만이 많아요. 그래서 개돼지보다도 못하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야, 사람이 왜 이렇게 안 크는 거야? 개도 크고 돼지도 크는데. 또 아, 물동이를 많이 이어서 뼈가 움츠러드나 보다 이런 생각도 하고요. 그 다음에 고사를 지내면 좀 되겠지 하면서 키 좀 크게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떡 갖다 드릴게요. 뭔가 뒤바뀌어 있죠. 떡을 갖다 놓고 고사를 지내면서 키 크게 해달라고 빌어야 되는데 거꾸로 돼 있습니다. 자, 이런 표현들, 이게 다 지금 해학적 표현들입니다. 해학. 자, 이게 뭐가 해학인가요? 물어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소설을 <laughs> 내용을 이해하면서 읽으면 좀 재미있는 표현이구나, 이거 보는 사람들이 이거 보면서 좀 우습겠구나, 웃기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자를 가지고 키를 재려고 하는지, 또 개랑 돼지에 비교하는지 이런 것들, 예, 이런 표현들이 좀 해학적이다, 웃음을 유발하고 있다 라는 것, 예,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 내 어저께 싸운 것이지 결코 장인님이 밉다고 해서가 아니다. 어제 싸웠는데 그 싸운 것은 장인이 미워서 그런 게 아니다. 사위인 내가 장인을 미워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자, 어떻게 해서 왜 싸웠는가? 다음 페이지 볼게요. 자, 나는 갑자기 배가 아픕니다. 꾀병이에요. 꾀병. 갑자기 배가 아파요. 그래서 주저앉았습니다. 일부러 의도적으로 주저앉은 거죠. 너 왜 그러냐 그랬더니 배가 아파요 말을 합니다. 자, 내가 멱살을 쟀던 장인이 화가 나가지고는 내 멱살을 붙잡고 뺨을 칩니다. 예, 굉장히 괴팍하죠. 성격이. 뺨을 친다. 아무리 일하는 머슴 같은 어쨌든 사위인데 성격이 굉장히 포악합니다. 이런 포악한 성격을 직접 나쁘다라고 말하지 않고 행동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제시해주고 있어요. 자, 너 이 대가리 까눌 자식, 일하다 말고 뭐한 짓이야? 대가리 까는 자식. 비속어를 사용해서 또 포악한 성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장인이 어떤 사람이냐면은 여기 장인에 대한 성격이 나오는데요. 아주 남 잘 때리죠. 손버릇도 못 됐고 욕을 많이 해서 욕필이다. 예, 발음 비슷한 언어 유희입니다. 사람들에게 인심을 잃었어요. 게다가 이 사람은 참봉 때 마름이다. 마름 때문에 더 잃었다. 아주 욕심이 많아요. 보니까 생긴 것도 못되게 생겼고 돈 욕심이 많아서 그래서 마름으로써 횡포를 부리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놈의 장인님. 자, 이놈이란 말은 비하하는 말, 장인님은 존대하는 말, 비하와 존대가 섞여 있죠. 자, 이런 것도 굉장히 해학적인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장인이 있었는데 이 장인이 자기한테 지금 막 화를 내는 거예요. 딸을 일을 안 하니까, 꾀병을 부리니까. 근데 이 장인도 나한테는 큰 소리를 못 친다. 왜 큰 소리를 못 칠까요? 일하려면은 일꾼이 필요한데 장인 혼자서 일을 할 수가 없고 내가 꼭 필요하다는 거죠. 나는 그걸 알고 있어요. 특히나 봄이 되면 논밭에 할 일이 많죠. 논밭도 갈아야 되고 씨도 뿌려야 되고 할 일이 많습니다. 작년에도 이런 이맘때, 작년 이맘때 이거 봄이에요, 봄. 작년 봄에도 돌을 던져가지고 못된 사람이네요. 아주 발목을 삐게 한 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일을 안 하니까 울상이 되지 않았던가. 그래서 이렇게 말했죠. 야, 올가을에 벼 잘 되면 너 장가들게 해줄게 라고 했는데 그거 다 거짓이지만 난 또 그때는 그게 진짜인 줄 알고 지금까지 일을 해온 거예요. 예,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여전히 장인은 나에게 일을 하라고 지금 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나는 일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장인과 내가 지금 실랑이를 합니다. 사경을 내요. 돈 내라. 1년 동안 일한 다음 머슴이 받는 돈이 사경이죠. 이 사경이라는 건 머슴이 받는 돈이에요. 그랬더니 너 사위로 왔지 머슴 와서 살러 왔니? 아, 맨날 부려만 먹으니까 그렇죠. 내가 왜 너한테 그러고 싶어 그러는 거냐? 그년 누구예요? 점순이가 안 크니까 그러지 라고 하면서 지금 핑계를 댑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은 이 어제 일어난 일인데 어제는 이거 그냥 참지 못하고 담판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구장님한테 가게 됩니다. 구장님한테. 자, 내가 근데 이렇게 어저께 이런 행동을 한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자, 역시 구장한테 찾아가는 것도 장인님이 미워서 그런 게 아닙니다. 다 그 전날. 그 전날이면은 이제 어제의 그 전날이니까 이게 그저께가 됩니다. 그저께. 시간 표현 잘 봐놔야 돼요. 그저께 내가 이제 봉오리 화전밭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이날은 봄이에요. 봄. 그 남녀간의 사랑이 좀 싱숭생숭하게 마음이 이렇게 들뜨는 그런 봄이란 계절이 왔습니다. 나도 지금 굉장히 꿈꾸는 것 같고 몸살 날 것 같고 울렁울렁하고 뭔가 봄 기운을 몸으로 느끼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장가도 못 가는 거 화가 나가지고는 소한테 화풀이하면서 다리를 꺾어버리겠다 뭐 이런 얘기도 하면서 소를 부리면서 일을 하고 있는데 점순이가 옵니다. 자, 점순이는 어떤 아이냐? 이 장인 영감의 둘째 딸인데 나이는 16, 생긴 거는 감참애 같은, 하지만 굉장히 뭐 예쁜 얼굴은 아니지만 나는 그 감참외가 아주 예쁘고 맛있다, 맛 좋다. 그래서 점순이에 대한 사랑의 마음, 좋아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고요. 좀 행동이 좀 촐싹된다 그럴까? 채신이 없이 들까분다고 하지만, 예, 빨리빨리 놀아서 실수도 많이 하지만 그래도 비록 점순이가 실수해서 밥을 풀밭에 엎었어도 나는 그것을 맛있게 그냥 아무 소리 않고 먹는, 뭔가 점순이에 대한 애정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이 나고, 이게 점순이에요. 자, 근데 이날은 웬일인지 이제 그저께 계속 얘기하는 거죠. 점순이가 오더니 나한테 밥을 주고는 밥 먹길 기다렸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밤낮 일만 하다가 말텐가. 예, 너 이런 일만 하다 끝날 거야? 나랑 얼른 결혼하고 싶지 않아? 뭐 이런 얘기죠. 점순이가 여지껏 그런 일이 없었는데 점순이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매우 적극적으로. 어떻게? 그랬더니 성례를 시켜달라고 해야지. 점순이가 굉장히 나를 아버지한테 가서 뭔가 좀 빨리 결혼하니까 해달라고 죽여라, 가서 따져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게 아마도 봄이 되니까 사람의 마음에도 이런 변화가 생겼나 보다. 점순이가 웬일이지? 이런 생각을 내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점순이가 이렇게 다 컸는데 아직도 어리다고 하다니 장인 영감이 안 되겠군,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장인 영감과 어저께 실랑이를 하게 되었고 드디어 구장한테까지 찾아가게 되었다 한 얘기입니다. 이 구장이란 사람은 또 어떤 사람인가 볼까요? 구장은 마을에서 이제 꽤 어른에 속하는 거예요. 지위가 높은 사람 정도 보면 됩니다. 마을 어르신. 근데 이 구장이 말이죠, 생긴 모습이 좀 재밌게 생겼습니다. 서울에 갔다 왔는데 점잔을 좀 빼는 거예요. 점잔 빼는 사람. 수염을 제비꼬랑지처럼 생긴 수염을 양쪽으로 삐치고, 코 밑에 있는 수염 있죠. 뭐 요런 수염, 요런 수염이겠죠. 요런 수염을 삐치고 손으로 그걸 에헴 하면서 점잖은 척하면서 쓰다듬는 손버릇이 있는 사람입니다. 자, 구장의 모습을 딱 보니까 좀 우스꽝스럽죠. 예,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할까? 인물을 희화화했다, 재미있게 그렸다, 웃게 그렸다. 여기서 또 해학적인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장인과 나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장인이 자기를 장인이라 부르는 걸 안 좋아하고 장인이라 부르지 말고 남들 앞에서는 빙장이라고 해야 좋아한다고 그래요. 우리 옆에 낱말뜻 보면은 장인과 빙장에 대한 뜻이 나와 있죠. 예, 빙장이나 빙모는 다른 사람의 장인을 이르는 말이다. 여긴 다른 사람의 장모를 이르는 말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쨌든 장인이 왜 장인이라 하지 말고 빙장이라고 하느냐. 물론 빙장이란 말 뜻에는 장인을 좀 더 높여 부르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장인은 지금 나를 사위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혹시 남들 앞에서도 자기를 장인이라 부르지 말고 남의 장인을 부르는 빙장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해서 내 사위가 아니다 뭐 이런 걸 드러내려고 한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는데 뭐 확실하진 않지만 그런 생각까지도 한번 해볼 수 있어요. 그렇게 본다면 참 이 장인 영감 나쁜 사람이죠. 어쨌든 구장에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구장은 참 안 됐네. 내 편을 좀 들어주는 것 같은 모습 보여줘요. 그러면서 또 재밌는 표현 나오죠. 손톱으로 코를 후벼가지고 <laughs> 다 코딱지를 튀기면서 해학적인 표현이에요. 인물의 행동을 희화해서 해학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아, 봉필 씨 얼른 성례 시켜주구려 하면서 내 편을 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나는 굉장히